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Remix. Remix.
oh na na na, oh na na na, oh na na, oh na na,
Remix.
안녕하세요. 코이카 국민 서포터즈 WeKO 일 기 파머스팀의 오닥입니다. 오늘 저희는 새로운 콘텐츠를 들고 왔는데요. 그곳이 알고 싶어서 오다, 줄여서 그알오입니다.
음.
그알오는 현재 개발협력 분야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을 만나서 실무 경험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오늘 그 첫 번째 문을 열어주실 분은 더블유에프케이 코이카 국내 교육의 산 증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코웍스의 이영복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예.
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이 영상에 처음으로 출연하는 건가요?
네, 오늘 처음이십니다.
아, 예. 영광입니다.
네.
예.
<laughs>
<laughs> 어, 뭐 앞서서 소개받은 이영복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해외봉사단 십팔 기로 코이카 봉사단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필리핀에서, 어, 이 년 동안 봉사활동을 했고요. 지금은, 어, 봉사활동 이후로 계속해서 코이카 월드프렌즈 교육원에서 교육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
네.
네. 네, 팀장님 방금 그 코이카 해외봉사활동 필리핀으로 다녀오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필리핀 어느 지역에 혹은 또 어떤 기간에 다녀오셨는지 좀.
예. 예.
네.
저는, 어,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육 년도까지 필리핀에서 봉사활동을 했고요.
네.
어, 이름이 좀 깁니다. 뭐 하코보 지 곤잘레스 Memorial School of Art and Trade라는 학교에 있었는데요. 여기서 아트가 직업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직업학교에서, 어, 봉사활동을 했고요.
어, 네.
파견 분야는 컴퓨터, 교육 분야로, 예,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
컴퓨터요? 음. 그럼 직업학교면은 성인들 대상으로 교육을 하신 거예요?
어, 필리핀은 이제 그 저희랑 좀 다르게요.
아니면? 네.
학교를 일곱 살 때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뭐 군대도 이제 징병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치게 되면 그 고등학교 제도가 없어요.
음, 네. 네.
중고등학교를 합쳐서 같이 운영하기 때문에 나이로 치게 되면 한 열여덟 살부터 이제 대학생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네. 네.
열여덟, 열아홉 살부터. 예.
우리나라로 치면 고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오신 거네요.
그런 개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방금 이천사 년도에 갔다 오셨다고 하셨는데 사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코이카나 해외봉사를 알고 계시진 않거든요, 사실.
네. 네.
이천사 년도 한 십오 년도 더 전에는 더 많은 국민분들이 아마 모르고 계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코이카를 알게 되셨는지 혹시.
음.
네.
어, 제가 이제 그 스토리는 정확하게 딱 이렇게 찝어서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뭐 우연치 않게 이제 포털 사이트 다음에 들어갔다가, 어, 그때 당시에 한메일 넷이었나? 뭐 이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그쪽에 이제 배너 광고에 코이카 해봉사단 모집이라는 배너 광고를 보고 뭐 이제 클릭해서 이렇게 넘어서 들어갔었는데 봉사단 모집에 대한 내용을 봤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대학교 삼 학년 때, 아, 봉사단 나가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뭐 어렵게 복수 전공하고 뭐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봉사단을 처음으로 알게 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예.
사실 뭐 그 광고를 봤다고 해도 선뜻 뭐 클릭해서 지원하기까지는 아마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선뜻 다녀오셨나요?
음. 예.
<laughs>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이- 이렇게 뭐 운명적인 끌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군대에서, 어, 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자라는 그런 인생의 큰 모토를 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마음을 생각, 가지고 생활하다가 이제 그런 코이카 봉사단 모집을 봤을 때 그냥 운명적으로 아, 한번 나가야 되겠다, 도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고요.
네. 음,
지금으로 치면, 치게 되면 좀 무, 그냥 무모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고 갔다 와서 뭔가 보장되는 것도 아니었지만 정말 인생에서 한번 반은 도전, 반은 호기심 뭐 이런 마음으로 봉사활동을 선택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어요.
주위에서 아마 만류도 좀 있지 않았을까 싶, 특히 부모님 뭐 같은 경우도 많이 말리셨을 것 같은데.
예. 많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예, 지금 제가 이제 갔다 온 지가 꽤 됐는데, 지금도 이제 코이카 이제 많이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때 당시 모르는 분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부모님께, 아, 코이카 봉사단으로 해외에 다녀오겠습니다 했더니, 야, 용복아 너 필리핀에 뭐 필름 회사? 그때 당시에 이제 필카로 쓰는 필름 회사 중에 코닥인가 뭐 이런 회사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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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 압니다.
예, 그, 아, 좀 옛날 사람인, 옛날 사람인데, 그러면.
네, 코닥 알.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필름 회사 취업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셨었어요.
아, 네.
코이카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아니고 코이카 봉사활동으로 나갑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던 적도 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필리핀에서 활동하시면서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오신 거군요.
좀 거창하게 얘기하면 예, 그런 의미가 가겠죠. 예.
네, 아, 존경스럽습니다.
음.
네.
<laughs>